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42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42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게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사야서에서는 모두 이 네 편의, 즉 하나님 여호와의 종에 대한 노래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부터 시작해서 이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게 되는데요. 오늘 보면 42장에 나오고 그 다음에 49장, 그리고 50장, 그리고 52장 여호와의 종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42장과 이 49장까지는 여호와의 종의 성품과 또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한 50장, 52장은 여호와의 종의 수난에 대해서 이야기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들은 주로 이 주 메시지는 하나님의 선택한 종, 하나님께서 이 종을 선택해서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일하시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또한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 어떤 사역을 하시게 될 것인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은 여호와의 종이신 이 메시아의 이 성품과 사역에 대해서인 것입니다. 이 대표적인 말씀이 오늘 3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신다라고 말씀하는데, 이 갈대는 이 고대 지역의 이 습지나 물가에 자라면서 유프라테스 강 또는 이 나일강 그리고 팔레스타인 요단강 주변에 흔히 발견할 수 있는 이 갈대, 그러니까 풀이죠. 그래서 이 갈대는 이 연약해서 바람에 잘 흔들리기도 하고 또 잘 꺾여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갈대의 잘 꺾어지는 모습을 통해서 부러지기 쉽고 연약하고 상처받기 쉬운 인간의 모습, 우리의 모습을 상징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상한 갈대, 오늘 말씀에 있는 상한 갈대는 이 반쯤 부러져 있는 이 보기 흉한 그런 갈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비유적으로 말씀을 의미로 사용되어서 육체적, 정신적, 영적으로 이 돌이킬 수 없게 큰 타격을 입고 죄악으로 타락하고 또 영혼이 꺾여진 상태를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는 이 꺾어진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신다, 즉 포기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상한 갈대를 꺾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히브리어로 샤바르라고 하는데, 이 꺾다라는 말은 이 완전히 짓밟아 뭉개버리다, 그러니까 완전히 박살내버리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한 갈대는 아무런 쓸모와 이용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다 갈아엎고 다른 것들을 이렇게 재배한다든지 불태워서 버려버리는 것이 일반적인 일인데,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신다라는 말은 장차 오실 하나님의 종이 육체적, 정신적, 영적으로 모든 면에서 절망적인 상황, 비관적인 상황, 사망에 이르는 상황에 처한 인간들을 세상의 논리, 세상의 왕들처럼 무자비하게 짓밟아버리고 또한 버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끝까지 치유하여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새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도 상한 갈대처럼 꺾여진, 버림받고 아무런 소망을 기대할 수 없는 죄인들, 세리들, 창기들, 그리고 앉은뱅이 또는 이 소경들, 그리고 문둥병자들을 찾아가셔서 고치시고 그들을 새롭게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들을 감싸 안으시고 고쳐주신 예수님의 사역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 아들이 교회를 다니지 않았습니다. 가난 아버지가 싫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뒤에서 자기 아버지를 욕하는 성도들의 소리도 듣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이 너무 싫으니까 야, 돈을 벌어야 되겠다. 돈을 버는 것만이 성도들에게, 교인들에게 이 복수하는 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열심히 돈을 벌었습니다. 신앙생활은 저버리고 열심히 돈 버는 길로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사업도 제법 번창해지고 또 돈에 힘이 있어서 제법 사회적인 위치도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술에 취해 집으로 돌아오는데 누군가가 앞에서 무릎을 꿇고 슬피 우는 것입니다. 다가가 보니 어머니였습니다. 아들의 손을 잡고 통곡을 합니다. 아들아, 사랑하는 아들아, 언제까지 이렇게 살려느냐? 돌아오너라, 돌아오너라 라며 통곡을 하는 것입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환상이었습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술 취해서 비틀거리며 돌아오는 아들 앞에 환상해 보였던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왔는데 자신의 아들이 쏘아붙이면서 아버지가 내게 해준 것이 무엇이냐고 그러면서 반항합니다. 아버지는 사업에만 미쳤지 내게 뭘 해줬냐고 소리를 치며 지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기가 막힌 일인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가난한 목회자의 아들로 천대받던 일이 너무너무 싫어서 내 자식은 절대 가난하게 키우지 않으리라, 열심히 사업을 해서 풍족하게 길렀는데 아들의 반응은 아닌 것입니다. 내게 해준 것이 무엇이냐고, 지금까지 아버지가 나한테 해준 게 뭐냐고 반항하는 것입니다. 반항하는 아들을 보면서 지금까지 살아온 자신의 모든 삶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는 것이었습니다. 아, 이것이 아니었구나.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구나. 돈이 다가 아니구나. 우리 아버지는 비록 가난해서도 흔들리지 않은 신앙 안에서 우리를 바르게 가르치고 키우셨는데 나는 자식을 잘못 가르쳤구나. 이 목사님의 아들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상황 갈 때 꺾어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기다리시며 돌아오기를 바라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붙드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메시아의 사역 성품에 보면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등불은 꼭 고대 생활에 꼭 필요한 필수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등불이라는 것이 비유적으로 상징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인데, 이 성경에서 등불은 어두움을 밝히는 세상의 이 빛으로 상징하는, 그러니까 예수님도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 등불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두지 말 아래 두지 아니한다라고 예수님도 말씀하셨는데, 또한 사도 바울은 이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메시아께서 오신 사역이 뭐냐? 그 빛을 비추지 못하고 꺼져가는 한 영혼을 소생시키기 위하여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6절 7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이 세상에 희망이 없이 살아가는 불쌍한 사람들, 죄악의 어두움 가운데 방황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세상 빛 가운데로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신 그 원래 부르심의 소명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불러내신다, 회복시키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지가 꺼져가면 냄새나고 그림 보기 안 좋습니다. 그러나 거기다가 기름을 부어주면 다시 불꽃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미국의 서부 개척 바람이 한창 불 때 시카고에 하트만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타임즈에 나온 이야기인데, 여러 아들들 중에 19살 난 이 막내, 이 셋째 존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이 항상 비행 청소년이 돼가지고 나쁜 일들을 많이 하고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을 보고 화가 나서 나가라, 너 같은 자식은 둔 적이 없다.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라 하고 쫓아냈습니다. 보통 동서양으로 아버지 다 그렇게 혼을 내나 봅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 잘못했다고 돌이키는 게 아니고 나갑니다. 다시는 오지 않겠습니다. 아버지가 오라고 사정을 해도 나는 안 갑니다. 그리고 집을 뛰쳐나갔습니다. 반항하고 뛰쳐나간 아들을 기다리는데 며칠이나도 아들이 돌아오질 않는 겁니다. 아버지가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비통해집니다. 그런데 아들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수소문해 보니까 그 서부 개척 시대에 금광이 난다고 말하고 그래서 서부로 다 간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 아들을 찾으려고 자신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부인하고 자식들이 살 만큼 남겨놓고 이 집 나간 아들을 찾으러 서부 개척하는 이 캠프를 다 방문을 합니다. 그런데 아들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항상 한 걸음 늦는 거예요. 왔다 갔다 그러고 왔다 갔다 그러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서부 캘리포니아까지 갔는데 거기도 아들이 먼저 가버린 겁니다. 다 돈은 다 떨어졌고 아들은 찾을 길은 없고 집으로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하나님 앞에 아들을 놓고 기도하는데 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것입니다. 가는 곳마다 바위에다 페인트로 아들아 사랑한다, 집으로 돌아오라 그러면서 아들의 이름을 적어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부 개척단이 가는 곳마다 찾아가서 바위에다가 페인트로 글을 쓰는 겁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돌아오라, 아빠가 사랑한다, 이렇게 썼는데 이 아들이 처음에는 참 내쫓을 때는 언제고 돌아오라고 나 안 돌아가 이랬는데 가는 곳마다 아버지가 자신의 이름을 써놓고 돌아오라고 써놓은 그 글을 보고 아들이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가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 하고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꺼져가는 심재같이 이 그름을 내고 방황하고 타락하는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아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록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 떠나 방황하고 또한 패역한 자녀로 죄를 짓고 타락했어도 실패하고 넘어졌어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어제도 살펴봤던 것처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 너를 붙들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오늘 본문 말씀이 말하면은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라는 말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해도 죄를 짓고 타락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또한 보기 흉하게 꺾어져 버린 보기 흉한 모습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오늘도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사랑한다고 부르시고 오늘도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우리를 치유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삶이 비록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다시 하나님을 향하여 돌이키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몽골의 사람들은 눈이 다들 시력이 좋답니다. 그래서 보통 찾아보면 0, 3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0.1.5 우리는 좋은 눈을 그러는데 거긴 3.0이 기본인 것입니다. 근데 눈이 좋은 사람은 7.0까지도 보인답니다. 초원에 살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여기서 깨닫는 게 있습니다. 그거 뭐냐면 눈이 피곤하면 눈을 감는 것이 아니라 멀리 저 초원을 보고 하늘을 쳐다보면 눈이 회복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삶이 힘들고 어려울 때 외면하고 눈을 감고 쉬는 것이 아니라 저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볼 때에 오늘도 우리 영혼이 소생되고 우리 영혼이 새로워지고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봄으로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